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군사안보, 국방, 무기 관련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겠는데요. 중국의 지금 최신형 공대공 미사일 어, PL 십오죠. 뭐 조기 경보기 이런 거 한 사백 킬로미터 밖에서 격추시킨다고 하는 그 PL 십오의 성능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년 전부터 이거 사야 된다 라고 주장했던 브라질 중고항모 십오억 원짜리 팔렸습니다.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중국이 J-20 스텔스 전투기에서 사상 처음으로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PL 십오 실사격 실험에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사정거리는 좋은데 과연 lock-on이나 제대로 할 수 있을지 의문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이 J-20 전투기의 내부 무장창에서 PL 십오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실제 발사하는 첫 번째 테스트에 성공했다고 중국군의 선전지 해방군보가 사월 십일 관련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미국의 암람을 능가하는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표방하며 지난 이천십육 년 처음 공개된 PL 십오 공대공 미사일은 능동 레이더 seeker를 장착하고 마하 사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최대 삼백오십 킬로미터급의 사거리를 갖고 있다는 것이 중국 측 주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실험에서 중국군은 PL 십오는 최대 이백 킬로미터의 표적을 공격할 수 있다고 설명하며 PL 십오의 실제 사거리가 미국의 에이아이엠 백이십 디 암람, 유럽의 미티어 등과 유사한 이백 킬로미터라는 사실이 사실상 시인됐습니다. 문제는 PL 십오의 사거리가 이백 킬로미터여도 서방 측 신형 전투기를 상대로는 이러한 사거리를 구현하기 어렵다는 것인데요. 중국의 제이십용 에이사 레이더는 모듈 숫자가 천팔백오십 개에 달하지만 구형 소재인 갈륨 비소를 사용해서 탐지 능력이 크게 떨어져 일 제곱미터 안팎의 레이더 반사 면적을 가진 서방 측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나 영 점 영일 제곱미터 이하의 알씨에스인 스텔스기를 대상으로는 무력 그 자체여서 PL 십오를 쏘지도 못할 것이라는 비아냥도 나오고 있습니다. J-20은 내부 무장창에 PL 십오 공대공 미사일을 최대 네 발 탑재하는데요. 이 역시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가 내부의 암람 또는 차세대 공대공 미사일 에이아이엠 이백육십을 여섯 발까지 탑재하는 것과 비교하면 부족한 능력이어서 J-20의 공대공 전투 능력이 서방 측 신형 전투기에 비하면 빛 좋은 개살구가 아니냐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J-20 정말 덩치 크죠? 삼십칠 톤입니다. 삼십칠 톤. 어, 그래서 여기 이제 중간에, 어, 이렇게 네 발의 미사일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게 PL 십오. 그리고 이제, 어, 가에 옆구리에다가 다시 이 중간에 좁아가지고 옆구리에다가 다시 이제, 에, 무장창 하나 만들어서 조그만 열추적 미사일 PL 텐 요거 두 발 해서 이제 총 여섯 발의, 예, 공대공 무기를 장착하는 게 이 J-20이에요. 근데 이제, 에, 그 중에서 자기네들이 가장 자랑하는 PL 십오는 이렇게 네 발입니다. 네 발.
그런데 처음으로 PL-15 쏘는 테스트를 했다라고 이제 공개를 했는데, 해방군보가. 해방군보 우리로 지금 국군 어, 신문, 국방뉴스죠. 어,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중국 군, 해방군 관영지입니다. 관영 매체. 여기에서 이제 했다라는 것은 뭐 자기네들이 알리고 싶은 만큼 알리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여기에서 이렇게 홍보한다는 것은 좀 뻥이, 예, 뻥 스펙이 가미된, 예, 최대 스펙이다. 아, 이렇게 보는데 그 최대 스펙이 사거리 이백 킬로미터라는 겁니다. 근데 이때까지는 삼백오십 킬로미터라고 그랬어요. 어, 그것도 이제 알씨에스가 한 십 제곱미터 정도 되는 표적에 대해서 삼백오십 킬로미터. 그런데 지금 이 알씨에스 십 제곱미터 정도 되면 에프 십오나 수호 이십칠보다 더 커요. 어마어마하게 큰 대형, 어, 상대를 가지고 이제 삼백오십 킬로미터라고 했는데 그마저도 이제 이백 킬로미터다 이겁니다. 이백 킬로미터. 그런데 우리 지금 에프 십육 브이 만들죠? 그거, 어, 이백십오 킬로미터의 탐지거리예요. 레이더가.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이 암람 이백 킬로미터입니다. 미국 스펙은 뻥 스펙이 없죠. 딱 나오는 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과연 이게 J-22 에프 십육 브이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는가? 이제 저는 애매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어, 이 레이더가 탐지거리가 질화갈륨 소재인 구형 레이더이기 때문에 탐지거리가 아주 짧을 것이며, 그래서 저는, 어, 이 십 제곱미터 거리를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에서 본다? 이 레이더가 그래요. 이 크기를. 그러면은 우리 에프 십오, 어, 에프 십육처럼 한 삼 제곱미터밖에 안 되면 이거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에서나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백오십 킬로미터에서 보고 그때 쏠라고 결심하고 쏠려는 위치 잡고 이러면 한 백, 한 이삼십 킬로미터로 확 줄어들어 버리죠. 그러면 뭐 우리 에프 십육 브이도 이미 발견했죠. 왜냐? 이 우리 에프 삼십오 같은 경우가 영 점 영일 제곱미터 정도의 알씨에스로 판단을 하는데, 에, 국제적인 이 항공 전문가들이 봤을 때 이 J-20은 canard, canard가 있기 때문에 이 canard 꺾이는 이 부분에서, 접합 부분에서 레이더 반사를 많이 한다고 해요. 그래서 canard 때문에 여기는 아무리 잘 나와도 영 점 일에서 영 점 오 정도로밖에 안 보인다 라는 겁니다. 라팔이나 유로파이터가 이제 일 제곱미터니까 그거에 한 반 정도, 어, 이 정도밖에 에, 쳐줄 수 없다. 그렇게 되면 우리 에프 십육 브이에도 한 백 킬로미터 언저리에서 보이는 거죠. 예. 그러면 뭐, 어, 가는 거죠. 우리 조기경보기는 또 그, 그 이전에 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정말, 어, 중국제 무기는, 에, 정말 뻥 스펙이 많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그나마도 이것도 자기네들이 홍보하는 스펙이 그러니까 실제 성능은 이거보다 훨씬 안 나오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암람 여섯 발이지만 암람도 D형은 이백 킬로미터인데 이천이십육 년부터 에이아이엠 이백육십 최신형, 어, 공대공 미사일 또 만들어요. 그게 이제 최소 이백육십 킬로미터를 날리는 미사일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공대공 미사일 나오니까 중국은 뭐 서해에서 동중국해에서 남중국해에서 영원히 이 한미일, 에, 이런 서방 세계를 이기기 힘들겠다라는 말을 한마디, 어, 해봅니다. 자, 중국 이야기 해드렸고 제가 터키 이야기 하면서 정말 아쉬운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중고 구매 필요성을 제기했던 브라질 퇴역 항모 상파울로가 터키의 손에 떨어졌습니다. 터키는 이 항공모함을 연구해 현재 개발 중인 TFX 전투기를 활용한 CATOBAR, 즉 catapult로 쏘고 arrest wire로 걸어서 강제 착함하는 방식의 정규 항모 개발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브라질의 한 시민단체가 최근 터키에 매각된 상파울로 항공모함의 터키행을 막고 이를 인수해 브라질 해군의 역사를 기념하는 박물관으로 바꾸려 하지만 쉽지 않을 것이라고 디펜스 뉴스가 현지 시각 사월 십일 보도했습니다. 상파울로 항모는 경매 공고가 나온 지 이 년이 넘게 주인을 찾지 못하고 있다가 지난 삼월 터키의 속 데니크실릭이라는 업체에 백팔십오만 달러에 낙찰되어 삼월 이십이일 터키 서부 해역의 알리아가 항구에 도착해 해체 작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초 속 데니크실릭은 이 항모를 즉시 해체해 고철로 매각할 예정이었지만 터키 정부가 선박 연구와 장병 훈련을 이유로 이를 잠시 중단해달라고 요청해서 작업이 중단된 상태인데요. 현지에서는 터키가 상파울로 항모의 항공 관제 시스템과 사출기 등을 분해해서 연구한 뒤 차세대 항공모함 개발을 위한 기술적 참고 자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터키는 최초의 항모로 사용할 예정이었던 아나돌루함이 미국의 에프 삼십오 판매 불허 조치로 무인기 모함으로 전용되면서 아나돌루를 대신할 차세대 항모 개발을 추진 중인데요. 영국의 기술 지원을 받아 선체를 설계하고 상파울로함을 가져와서 항모 기술 완성하는 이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터키는 이렇게 만들어진 항모에 자국산 스텔스 전투기 티에프엑스의 항모 버전을 만들어서 탑재 에프 삼십오 비 구입 불가 문제를 해결한다는 구상인데요. KF-21의 함재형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왜 퇴역 항모를 통한 선체 기술 확보 아이디어는 생각하지 못하는지 답답할 따름입니다. 아이고, 드디어 팔려버렸습니다. 제가 이 년 전부터 이 상파울로함 지금 뭐 한 십오억 원 정도의 최저가로 나와 있으니까 이거 조금 더 써서 우리가 받자 라고 주장을 해왔었는데 결국 백팔십오만 달러, 한 이십억 원 정도의 낙찰 받아버렸네요. 그리고는 받자마자 바로 그냥 터키로 가져가 버렸습니다.
자, 이십억 원에 항공모함 한 개 완전히 그냥 쌩쌩한 거 한 개 생긴 거죠. 여기에 이제 캐터펄트 두 개가 장착되어 있고, 물론 지금, 지금도 움직입니다. 단지 작전용으로 쓰기에는 맞지 않다는 것이지. 그래서 터키의 네티즌들은 이거 그냥 계속 훈련함으로 쓰자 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터키가 어, 아나돌루함, 그러니까 스페인의 후안 카를로스를 베이스로 만든 아나돌루함을 만들어서 이만 칠천 톤이죠. 여기다가 스키점프대 방식으로 만들었고, 여기다가 에프 삼십오 비를 탑재하려고 했는데 에스 사백 지대공 미사일 러시아제 그거 구매하는 것 때문에 미국하고 완전히 갈라섰죠. 그래서 미국이 에프 삼십오를 안 팔겠다 이렇게 되었고, 그렇게 해서 아나돌루함을 항공모함으로 만드는 거 그냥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궁여지책 끝에 터키는 여기다가 무인기를 실어서 무인기 모함으로 만들겠다 이렇게 이제 선언하고 나섰는데, 이런 와중에 어 정말 그 뜻밖의 뉴스가 나왔죠. 바로 삼월 어간에 영국이 퀸 엘리자베스 항공모함 관련한 이 영국의 항모 기술을 터키에게 전수해주겠다. 당연히 돈 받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이때 사실은 이 사업이 진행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터키는 자, 쌍폴로 어, 이거 사, 사와서 항공모함 실제 운용하는, 자, 여기에서 항공모함에서 항공기 뭐 관제하고, 여기 이제 이 엘리베이터에서 항공기 이착함하는 훈련하고, 또 정비는 어떻게 하는 것이며 이렇게 운용하는 거 다 연습하고, 캐터펄트는 어떻게 생겼는지, 관제소는 어떻게 생겼는지, 예, 이런 것들, 또 연료 탱크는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것들 전부 다 이제 이거 가지고 연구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 또 영국에게 비용을 주고 항공모 기술을 받고, 이렇게 해서 독자적으로 이제 중형 항모 만들겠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지금 우리 한국의 KFX 참가해달라 라는 그 제안 뿌리치고, 터키도 독자적으로 TFX, 그게는 오 세대 스텔스기 만듭니다. 그 TFX 하는데 이거를 이제 함재기로 만들어서 항모, 그냥 독자적인 항모, 함재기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독자적으로 만들어 버리겠다 라고 나오는데, 저는 이런 면에서는 터키가 우리보다 낫다 생각합니다. 자, 우리 해군, 카이 두 개 업체와 조직에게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카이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해군이 항공모함 이야기하니까 또 여기다가 또 이제 숟가락 하나 얹고 싶어서, 야, 에프 삼십오 말고 우리가 케이에프엑스에다가 랜딩 기어 강화하고 해가지고 우리가 항공, 항모용으로 만들어 줄 테니까 우리 거 사. 이런 이야기를 솔솔 풍기고 있죠. 그러면은 자신들이 아니 돈 이십억인데 자기 회사 돈으로 사와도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항모 관련해서 이 정도로 연-, 훈련하고, 어, 연구하니까 우리의 진정성을 좀 봐달라. 그래서 이런 연구를 바탕으로 우리가 확실한 항모용 전투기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항모할 때 우리 거 하자라고 하든지, 아니면은 해군이 우리 항모 어, 정말 이 경항모가 좋은지 중형항모가 좋은지 완전히 지금 뭐 논란이 많으니까 우리가 이거 한번 사와서 연구 한번 해보겠다. 그렇게 해서 과거에 우리 선배들이 지금 뭐 그 자료 이제 사실은 별 쓸모도 없는데 그 민스크 어, 그거 해체할 때, 노보로시스크 해체할 때 우리가 습득했던 그 기술, 그거 지금 네, 보관하고 있는 거, 그거하고 합해가지고 우리가 한번 항모 중형으로 갈지 경항모로 갈지 한번 판단해 보겠다. 좀 기다려봐 달라. 이렇게 나와야 정상 아닙니까? 이런 거 하면 지금 경항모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되니까 그거 안 될까 봐. 아니 뭐, 그 뭐, 뭘 해 그거. 우리가 왜 그래 해. 예. 우리 돈 많은데 그냥 뭐, 어? 하면은 진짜 그냥 새 항모 또 하나 사와가지고 또 하면 되지. 뭘 그런 걸 중고, 어? 석면 덩어리 십오억짜리 그걸 사온단 말이야. 자기 돈 아니니까 그런 것이죠. 어, 자기 돈이면은 정말 아끼고 아끼고 해서 이런 거라도 한번 해볼 텐데. 그래서 저는 이런 면에서는 터키가 우리보다 조금 더 어, 낫지 않느냐. 어떻게 낫냐? 정말로 해보겠다는 의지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터키가 지금 뭐 반미 국가로 지금 막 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 이렇게 항공모함을 해보려고 하는데 뭐 잘 되기를 기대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